음, 사실 뭐 한국의 청년들이 지금 우리 한국을 헬조선이라고 부르고 자학하고 자조하는 모습들도 보입니다. 그리고 청년들만이 아니라 사실 오늘을 살아가는 국민 여러분들도 결코 쉽지 않은 오늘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정치가 국민들에게, 청년들에게 희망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정치를 냉소하고 혐오할수록 사실은 우리가 겪고 있는 절망은 더 커질 뿐이며 어, 세상은 더 강고하게 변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보 정치가 정치의 희망이 되겠습니다. 국민들 삶에 그리고 청년들에게 더 좋은 희망의 정치를 만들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치가 여러분의 일자리, 여러분의 모든 거를 결정한다. 여기에서 만드는 법과 여기에서 만드는 예산이 얼마나 여러분들 생활에 직접 피부로 다 와닿는지 그걸 알면 여러분들이 정치에 대해서 그냥 욕만 하고 방관자같이 그렇게 뒤로 물러나서 앉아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이 정치라는 게 저희들 뭐 국회의원들이 욕을 엄청나게 먹지만 아무리 욕을 먹어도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정치이기 때문에 저는 우리나라 특히 젊은 분들이 그냥 체념하고 방관하고 그냥 욕만 하고 이러지 마시고 여기에 좀 정치 과정에 좀 적극 좀 참여를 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원래 주제가 청년들이 정치에 무관심한 거가 이제 주제잖아요.
그렇죠.
제가 보니까 우리 국회의원들이요, 이십 대 국회의원이 없고 또 삼십 대 국회의원 지금 한 명인가 두 명인가밖에 없어요.
다섯 명. 네.
그러니까 정말 대표성을 다양하게 반영을 못하는.
또 지금 가장 젊은 세대 가정 살림이 어려운 것이 사교육비인데 그중에서도 예를 들면은 선행학습 같은 거, 옆집 아이가 하니까 우리 아이 안 할 수 없다.
예. 예.
그러면 그런 것을 젊은 부모들이 나서서 정치권에 금지시키고 그걸 대체할 수 있는 제도를 요구하고 이런 매우 생활에 근접된 현실의 변화를 요구하고 그걸 바꿔.
예. 예. 그건 알겠는데요.
예.
어, 혹시 그 지금 이 말씀을 듣고 계신 많은 그 젊은 세대들이 아, 장 교수님이 지금 계속 연구실에만 계속 썼나 보다. <laughs> 어, 그거 우리 모르는 거 아니지 않느냐? 근데 그걸 어떻게 바꾸느냐? 그 방법이 뭐냐? 그냥 요구만 한다고 되는 것은 아니지 않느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재동에서 플로리스트로 근무하고 있는 서른두 살 홍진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다섯 살 가죽공예 하고 있는 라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명동에 있는 고양이 카페에서 고양이 인형탈을 하고 있는 스물네 살 김건태라고 합니다.